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글을 덜 사랑하는 법을 배우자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조건이 좀 달라붙죠. 글을 오래 쓰기 위해서는 글을 덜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 이게 예전부터 아마 뭐 좀 많이 방송에서 얘기를 하긴 했어요. 요런 것들을, 글을 덜 사랑하는 법이 무엇이냐? 글을 덜 사랑하는 게 무엇이냐? 사실 오히려 초보 작가나 아니면 지망생분들, 아니면은 이제 작가도 좀 스타일마다 다른 것 같아. 작가들 스타일마다 다르긴 한데, 좀 오래된 작가들도 과도하게 자신의 글을 사랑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글을 사랑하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글을 써가지고 밥을 좀 벌어 먹고 사는 직업이고, 이 작가라는 것 자체가 사실 글을 안 사랑하면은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과도하게 사랑하는 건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그 작품 안에서 나의 모든 걸 보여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쏟아내려고 해요. 이게 초보 작가일수록 사실 되게 많이 보이는 경향 중 하나예요. 이게 뭐냐면 내가 생각한 완벽하고 재밌는 뭔가가 있거든? 내가 생각한 완벽하고 개쩔 쩔고 뭐 말이 안 되는 스토리와 뽕맛과 세계관과 뭐가 있어. <laughs> 그런데 다 담아내려고 해. 그래서 초반에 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나옵니다. 뭐냐면 초반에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설정을 때려 박아요. 뭔지 알지? 그냥 있는 대로 설정을 그냥 내가 와 이거는 우다다다, 이게 얘가 이제 여기에서는 클래스가 어떻게 나눠지고 여기 몬스터는 어떻게 나눠지고 여기에는 뭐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 현상을 뭐 이루어 말할 것 같으면 여기서 뭐 마석이 나오는데 그 마석이 지금 뭐 에너지를 대체했다느니 뭐 한다느니 어쩐다느니 온갖 설정을 여기다 다 때려박아. <laughs> 이게 그러면 이 씨발 설정밖에 안 봐. 그 초반에 그 설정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딱 그런 경우입니다. 글을 너무 사랑해서 그래.
그리고 좀 요런 거랑 달라. 그러니까 뭐냐면 이 안에 모든 걸 쏟아내려고 한다. 요거는 이제 초보 작가가 하는 실수라고 하면은 이제 글을 그 좀 오래된 작가, 이제 기성 작가가 하는 실수는 신작을 못 씁니다. <laughs> 뭔지 알아요? 글을 사실 좀 러프하게 봐야 돼요. 오히려 글을 쓰는 거는 쓸 때 그냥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도 저는 어느 정도는 넘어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모든 게 완벽해야 되는 소설은 없거든. 그러니까 모든 게 완벽한 소설을 쓸 필요 없거든. 그냥 근데 이거를 용납을 못해요. 이거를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올 때까지 이 도자기가 아니야. 이게 씨발 이거 내가 빚으려는 건 이 도자기가 아니야 이러면서 막 그냥 다 그냥 때려 부숴. 내가 썼던 거 지우고 썼던 거 지우고 썼던 거 지우고 썼던 거 지운 거 몇 번 반복하잖아? 이제 안 써. <laughs> 쓰고 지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반복하잖아? 그러면 되게 웃긴 게 어느 순간 글을 안 써요. 왜냐면 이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 고통스러운 거 알지? 고통스러운 걸 아니까 글을 안 써. 그리고 머릿속에서 완벽한 무언가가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laughs> 그래서 기다립니다. 그러면서 그냥 세월아 네월아 시간이 흘러가요. 이제 여기부터 진짜 게임의 시작이죠. <laughs> 여기부터 진짜 게임의 시작인 거야. 이거가 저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과정 중 하나가 글을 덜 사랑해라. 뭐냐면 글을 덜 사랑해라. 그러니까 우리들이 가끔 가다 보면 이런 작가님 혹시 느낀 거 있어요? 이 작가님 막 이런 거 있잖아. 글을 엄청 많이 쓰는 작가님이라거나 아니면 동시연재를 용재 엄청 빡세게 하는 작가님, 아니면 무슨 한 편을 30분 만에 쓰는 작가님, 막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이 생각 들어. 아니 저 사람들 너 좀 글에 대한 애정이 부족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이거 한 편 쓰는데 막 머리 쥐어 짜내고 뭐 어쩌고 막 이렇게 온갖 고생을 하면서 이렇게 쓰는데 저 사람들은 뭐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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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쓰네? 이거 고생 안 하는 거 아니야? 어? 별 생각 없고 사랑 없이 쓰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근데 오히려 아니 뭐 그럴 수는 있겠지. 내가 그 사람들은 아니니까. 그런데 저게 중요해요. <laughs> 저게 은근히 중요해요. 이게 왜냐면 물론 이 정도까지 말하는 건 아니야. 이거는 솔직히 좀 내가 보기엔 특이 케이스야. 저건 특이 케이스야. 저렇게 하라는 건 아니야. 저거는 진짜 재능의 문제예요. 재능과 성격의 차이여서 그렇지 저게 옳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그건 있어요. 이제 글을 우리가 쓸 때, 우리는 이미 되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시장에서 이제 나의 최소치를 정해줘요. 뭔지 아시죠? 뭐냐면 네가 글을 얼마나 사랑하건 마음을 담건 최선을 다하려고 했건 너는 이 분량은 써야 돼. 이게 있어요. 일단은 제가 시장 기준치로 말씀드릴게요. 최소치는 주 4고, 최소치는 주 4인데 보통 그냥 주 5로 하죠. 주 5. 네, 그 다음에 편당 5,000자 이상, 공백 포함. 이거는 작가가 정하면 안 돼. 작가가 정한 게 아니야. 이건 독자가 정한 거죠. 독자님들과 시장이 정한 거야. 우리는 이 안에서는 이제 꾸준해야 되는 거야. 보여줘야. 이 안에서는 채워야 되는 거지. 이 안에서는 그 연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제 최소치를 충족시켜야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는지 알아요? 작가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 아, 그러면 연재 안 하는 시기에 엄청 공들여 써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런칭할 때 이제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100화, 그 다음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0에서 120화 좀 이런 게 있고, 사실 여기는 예외라고 둬요. 여기는 좀 분량이 너무 많으니까 좀 예외로 둔다고 치면은, 원래 뭐 문피아나 아니면은 이제 노벨피아 이런 데를 가더라도 이제 보통은 한 그래도 1화 쓰자마자 올리는 사람?
드뭅니다. <laughs> 1화 쓰자마자 올리는 사람은 생각보다 드물어요. 못해도 3화는 써. 3화는 쓰려고 해. 진짜 1화 쓰자마자 올리는 거는 진짜 강심장이거든요. 보통 못해도 3화는 쓰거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3화를 나의 마스터피스로 <laughs> 만들려고 하거든요. <laughs> 이 3화를 내 모든 시간과, 아니 야 이 뭐 한 달이 걸리건 상관없어, 두 달이 걸려도 상관없어. 나는 이거를 나의 모든 혼과 노력을 쏟아서 최고의 3화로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실제 여기서 <laughs> 다 좀 거꾸로져요. 많이 거꾸로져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 진도가 안 나가요. 진도가 안 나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면 그 상태로 시간이 계속 흐르면 회의감이 듭니다. 아, 나는 글을 잘 쓸 수 없는 건가? 뭐 이런 게 있어. 이런 생각이 들어. 그때 중요한 게 이거야. 그냥 <laughs> 넘어가. 이게 완벽한 걸 쓰려고 해서 그래. 그러니까 네 안에 있는 그 뭐 엄청난 거를 쓰려고 해서 그렇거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요. 얘가 여러분의 착각이 있습니다. 가장 큰 착각. 당신 안에 있는 게 생각보다 <laughs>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야. <laughs> 이게 네가 착각하고 있는 거야. 네가 갖고 있는 그 엄청난 마스터피스가 사실 별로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 그냥 오히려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실력이 늘어나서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네 실력으로, 그 마스터피스를 만드는 것보다 그냥 실력 자체를 쌓아서 그 마스터피스를 쓰는 게 비유를 하면 이겁니다. 비유를 하면 정확하게 얘기해요. 비유를 하면 네가 18레벨을 찍고 르블 18레벨을 찍고 평타를 치는 것과 아니 스킬 하나 쓰는 것과 네가 6레벨을 찍고 궁극기를 쓰는 거, 이게 있단 말이야. 근데 그게 18레벨짜리 스킬이 6레벨짜리 궁극기보다 강할 수가 있다고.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가 그냥 실력을 높여서 쓰는 것들이 그 6레벨 때 그 씨발 개 진짜 온몸 비틀면서 궁극기 쓰려고 지랄 발광하는 것보다 더 강할 수가 있어. 이게 이런 거가 차이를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글을 덜 사랑하라는 게 그 글 하나만 쓰고 죽을 거야? <laughs> 너 뭐 약간 뭐야 이거 그 글 쓰다가 죽은 작가님 누구냐? 그 괴텐가? 괴테 어쨌든 뭐 진짜 내 이 혼신의 역작 뭐 장편 뭐 5700편짜리 장편 하나 쓰고 죽어? <laughs> 더 이상 글 안 쓸 거야? 그게 아니잖아. 계속 글은 쓸 거란 말이야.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걸 덜 사랑해야 돼요. 덜 사랑. 너무 사랑하면 안 돼. 좀 그냥 좀 오히려 그거야. 약간 비즈니스 관계라고 생각해. 어? 연인이 아니야. 내 부부가 아니야. 어? 연인이 아니야. 어? 비즈니스 관계야. 어? 너와 나는 지금 잠깐 돈 벌려고 만나는 거고, 너한테서 그 돈이 다 떨어지면 너는 그냥 끝이야 라고 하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할 수가 있어. <laughs> 넌 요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할 수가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해. 왜냐하면 이게 상처를 덜 받아. 어? 이게 야, 내 부부가 내 연인이 죽고 내 아내가 죽으면은 너무 마음이 아파서 막 찢어질 것 같잖아. 내 비즈니스 파트너가 죽어. 그러면 그냥 아이씨, 아, 좆됐네. 앞으로 어떻게 쓰지? 아, 또 구해야 되는데. 이 정도 느낌으로 가라고. <laughs> 이 정도 느낌으로 가야 돼요. 어? 너무 너무 그렇게 과하게 사랑을 주시면은 안 된다. 오히려 거기에 매몰될 수가 있다 라는 거를 이제 <laughs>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